안녕하세요. 착한호랑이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모두가 성공하지는 않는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경제적 자유란 말이 유행하고 너도 나도 투자의 대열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TV 속 드라마의 주인공이나 지인들의 SNS에 올라오는 각종 사진들을 부러워하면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기도 합니다. 분명 나와는 다른 경제 환경인데 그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인의 SNS 사진 한 장에 감정이 휘둘립니다. 한 번만 바꿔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은 매일 먹는 밥을 SNS에 올리지는 않습니다. 단 한 장의 사진을 그냥 평소 일상인 양 올리는 표현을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고 평소 못해보던 것을 SNS에 올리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더 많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포장지로 가리지만 은근슬쩍 자랑하고픈 인간의 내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코스피가 3000포인트를 넘고 다우지수와 나스닥이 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서 너도 나도 주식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세법도 많이 알아야 하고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접근하기 어렵지만 주식의 경우 소수점 투자 등 최소 1,000원으로도 투자가 가능하기에 진입 문턱이 낮아서 쉽게 접근합니다. 주변 지인들이 자신이 투자한 것이 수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자랑하며 월급 이상의 투자 수익을 보여주거나 월급 이상의 배당금을 보여주면 자신도 어느덧 월급쟁이에서 탈출하고 싶다는 생각과 욕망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저것 책 사서 보고 유튜브 보고 유료 강의를 듣고 지인의 권유로 몇몇 종목을 사보면 초심자의 행운으로 수익을 보게 되고 스스로 자신은 주식에 소질이 있는 전문가가 됩니다. 그러나 한계는 딱 거기까지입니다. 올라갈 때는 좋아서 술도 한잔 사고 모든 돈을 다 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손실을 보게 되던가 하락장을 한번 경험하게 되면 왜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제적 결핍을 탈출하기 위해 투자를 시작하지만 경제적 자립도 휘청거리게 됩니다. 손실을 직접 경험해본 후에는 정석 투자가 아닌 레버리지, 파생상품만 보이고 폭락주에 눈이 돌아가게 됩니다. 분명히 오른다는 막연한 신념에 신용대출까지 써서 평단을 낮춰보지만 떨어지는 수익률은 심리적 중압감을 못 견디게 만듭니다. 지인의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우량 종목은 내가 사면 떨어지고 지인의 높은 배당금을 받는 종목은 내게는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겪는 일반적인 현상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초보 투자자들은 자신의 자산에 오로지 수익률과 수익금만 봅니다. 향후 충분히 유망 종목이라고 모두가 떠들어도 내 계좌의 수익률과 손익비밖에 안 보입니다. 주식 투자의 가장 큰 성공 요소는 1. 우량주나 우량 ETF.
2. 저가 매집. 3. 분산 투자. 4. 투자 자산. 5. 시간의 복리. 6. 마인드 컨트롤 등이 있습니다. 지인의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종목도 그 지인이 오랜 기간 투자하였고 장기 우상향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지인의 높은 배당금도 자산의 투입과 배당성이 좋은 종목을 꾸준하게 투자하였기에 가능합니다. 초보 투자자들은 벼락부자를 꿈꾸기 때문에 시간의 복리를 투자에 녹이지 못합니다. 당장 몇십 퍼센트 이상의 종목만 쫓아다니면서 자신의 파랑새를 찾고 있습니다. 물론 장대양봉을 이용한 단타매매법도 훌륭히 활용해서 큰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전 경험도 부족한데 큰 수익만 쫓아가서 결국 쪽박을 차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이제 처음 테니스 라켓 잡고 조코비치와 테니스 치면 이길 수 있으신가요? 이제 처음 당구 큐대 잡고 차유람과 당구 치면 이길 수 있으신가요? 이제 처음 복싱 글러브 끼고 링에 올라서서 마이크 타이슨을 이길 수 있으신가요? 이제 처음 축구를 시작해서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서 이길 자신이 있으신가요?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면 아주 단순한 돈 넣고 돈 먹는 시장입니다. 당신은 돈을 벌고 싶어서 진입하는 시장이지만 주식시장은 당신의 돈을 노리는 시장입니다. 준비도 안 되고 연습도 안 되고 훈련도 안 된 상태에서 돈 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불성설입니다. 누가 추천해서 수익을 보면 그 사람에게 수익을 나눠주실 건가요? 누가 추천해서 손실 보면 그 사람을 욕할 것인가요? 당신의 돈이고 당신의 자산입니다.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미래를 위해 절약하고 저축한 돈을 허무하게 날리실 건가요? 왜 당신의 돈을 남에게 맡기려 하시나요? 당신이 그러게 멍청한가요? 당신은 생각도 없고 사고도 못하는 사람인가요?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투자 결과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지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공부가 부족하면 공부를 더 해야 하고, 심리적 동요가 크면 기계적 매수 매도를 해야 하고, 계획적 매수 매도가 안 되면 주식시장을 떠나서 폭락 뉴스가 나오면 그때가 최적기인 때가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제 지인이 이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자기 철학이 명확해야 합니다. 성장에 투자할지, 배당에 투자할지, 배당 성장에 투자할지 자기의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모두 하고 싶다면 계좌를 나누어서라도 목적에 맞는 포커스를 유지해야 합니다. 성장에 투자하면서 남들의 배당을 부러워하고 배당에 투자하면서 남들의 성장을 배 아파한다면 우산장수 부채 장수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수익률이 얼마나 되냐고요? 그런 분들은 위 글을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수익률은 당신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오로지 당신의 계좌가 중요하고 당신의 수익률이 중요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작년에 당신의 계좌와 지난달에 당신의 계좌와 지금의 당신의 계좌를 비교하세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는 인디언 기우제를 언제까지 지내실 건가요? 기회비용과 매몰비용, 시간의 복리 지금이야 항상 있는 것 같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드립니다.